안녕하세요. 위대한 개미의 든든한 동반자 자이앤트티비 신유경 기자입니다. 요즘 제일 핫한 섹터 바로 이차전지죠. K-배터리 삼 대장에 대해 궁금해하실 투자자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 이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주실 정원석 하이투자증권 연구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연구원님.
네, 안녕하세요.
최근에 가장 관심이 모였던 이슈는 이제 폭스바겐 파워데이 행사였죠.
네.
폭스바겐이 각형 배터리를 선택을 하면서 중국 씨에이티엘과 손을 잡았는데요. 파우치형을 주력으로 생산하는 국내 배터리 업체들에게는 조금 타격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우선 각형과 파우치형, 원통형 배터리의 차이가 저는 조금 궁금한데요.
일단 배터리는 다 기본적으로는 구조가 동일합니다. 일단 아시는 것처럼 배터리는 사 대 소재가 있는데요. 양극재, 음극재, 그리고 분리막, 전해액 이렇게 사 대 소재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잘 조합해서 배터리를 만들게 되는데요. 이 조합을 원형 통에 넣으면 원형 배터리가 되는 거고요. 각형으로 이제 딱 정, 픽스되어 있는 이, 이 메탈 케이스에 넣으면 각형 배터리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일- 일반적으로 좀 이제 물렁물렁한 파우치 형태의 봉지에 집어넣게 되면 파우치 배터리가 되는 거라서 사실 형태만 다르지 기본적인 구조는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그 형태가 다른 거에 따른 각각의 강점이 있을까요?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각형이 아무래도 케이스에 딱 고정돼 있다 보니까요. 외부 충격에 조금 더 강하고 그래서 안정성이 높다라는 장점이 좀 있고요. 반면에 이제 파우치형 같은 경우에는 이런 메탈 케이스가 없기 때문에 외부 충격에는 조금 약할 수는 있지만 무게가 가벼워서 자동차로 채택을 했을 때 주행거리가 더 긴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좀 더 그 부피가 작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좀 자동차 업체들이 좀 선호하는 경향들이 좀 있어 왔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폭스바겐의 결정 배경에는 어떤 이유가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어, 일단은 폭스바겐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저희가 그냥 추측을 할 수 있을 텐데 저는 두 가지 관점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두 가지 관점이요.
네, 일단은 첫 번째로는 어, 이 년 전쯤에 아이티씨에서 어, 결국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소송을 이제 시작하기 됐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기존의 어, 폭스바겐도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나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쪽으로 배터리 수주를 다 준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업체들이 서로 이제 다툼을 벌이면서 파우치 배터리의 수급이 불안정해질 수 있다라는 우려가 한 가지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완성차 업체들이 앞으로 전기차로 전환하는 이 과정에서 결국은 배터리가 원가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를 하는데 이거를 수직 계열화 함으로써 다른 경쟁사보다 조금 더 원가 절감에 유리한 부분들을 좀 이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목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이유는 이제 불확실성 해소 측면에서 하나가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뭐 원가 절감하기 위한 그런 게 있다는 말씀이신데, 그러면 폭스바겐이 이렇게 발표한 게 전기차 주도권은 뭐 이차전지 배터리 업체보다는 자동차 업계가 좀 주도권을 가져가겠다, 이런 뜻으로도 좀 해석이 되는데요. 그럼 폭스바겐은 이런 시도가 성공적일 거라고 예상을 하실까요?
음, 일단은 저희가 중장기적으로 결국 이번에 파워데이에서 폭스바겐 이야기했던 거는요. 어, 혼자 모든 걸 다 처음부터 배터리를 생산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노스볼트라는 유럽의 배터리 업체와 손을 잡고 같이 투자를 해 나가겠다라는 움직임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노스볼트가 지금 폭스바겐이 이야기한 예정된 시점에 제대로 양산을 하고 이제 수율을 잘 끌어올리느냐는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좀 지켜보긴 해야 돼요. 그래서 일부 어, 투자자분들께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저도 이제 보고서에 그런 부분을 좀 언급하긴 했었는데요. 어, 그거는 저희가 이제 앞으로 지켜봐야 될 부분이긴 하지만 저희가 지금 현 시점에서 국내 업체들의 뭐 앞으로의 성장성이나 주가를 바라볼 때 이 부분을 너무 부각을 시키면 안 됩니다. 일단은 글로벌 top 업체인 폭스바겐이 어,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 점진적으로 어, 배터리를 각형으로 가고 그리고 그 각형을 일부 내재화하겠다라고 한 것들은 공식적으로 announce가 된 거기 때문에 이걸 저희가 지금 현 시점에서 이거는 양산하기 어렵다, 양산이 안 될 거다 이렇게 펌하는 건 사실 저희가 판단할 위치는 아니라고 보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이런 그림으로 갈 건데 그 이외에 우리나라 업체들이 또 어떤 기회 요인들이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포커싱을 맞춰야 되거든요. 다만 어, 어찌됐건 지금 폭스바겐이 이렇게 한다라고 했는데 앞으로 이제 양산이 될 수 있을지는 계속 지켜보되 일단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는 진입할 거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다만 지금 당장 진입한다라는 게 아니라 이십삼 년, 이십오 년 이렇게 순차적으로 어, 이 배터리를 생산을 하겠다라는 계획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간적으로는 충분히 여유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가능, 진입하기는 할 거다. 다만 어, 조금 시간이 지연될 수는 있고, 그리고 그 외에도 우리나라 업체들은 기회 요인이 있을 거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일단 우리가 그 폭스바겐이 각형 배터리 내재화를 할 수 있다 없다 여부를 미리 단정 짓는 것보다는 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봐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일단은 내재화 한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폭스바겐이 어, 공식적으로 announce를 한 거기 때문에 뭐 제가 이제 좀 편하게 말씀드리면 폭스바겐이 뭐 구멍가게도 아니고 이런 것들을 전혀 검증 없이 공식적으로 announce 한다라고 보긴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계획을 가지고 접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진입한다라고 보고 가는 게 맞습니다.
그럼 폭스바겐 결정에 따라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그 다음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등 국내 이차전지 업체가 입을 타격 혹은 앞으로 창출해 나갈 수 있는 기회 요인이 있다면 어떤 것일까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사실은 단기적으로 주가에 어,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어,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감안하고 있는데요. 사실 그런데 좀 재밌는 부분은 이번에 유럽이 파워데이에서 배터리를 내재화하겠다라는 부분은 확실하게 폭스바겐이 지금 유럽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에 대해서 백 퍼센트 내재화를 계속 해 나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그게 지금 중장기적으로는 이천삼십 년에 전부 내재화를 하겠다라는 그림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요. 물론 전기차로 가면서 각 업체들의 그 시장 점유율이 좀 달라질 수는 있어요. 다만 현 시점에서 폭스바겐이 글로벌 일 위 업체고 그리고 유럽에서 굉장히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지금 폭스바겐이 유럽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 전체 자동차 시장에서 몇 프로 정도 되는지 아시나요?
모르겠습니다. 몇 프로 정도 되나요?
오 퍼센트입니다.
오 퍼센트요.
네, 지금 글로벌 자동차 시장에서 오 퍼센트를 내재화하겠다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 사실 우리나라 업체들 입장에서도 전체 시장을 백으로 봤을 때 오 퍼센트 시장만 잃어버린 거거든요.
아.
그런데 그렇게 보면 주가도 사실은 한 오 퍼센트 조정받으면 끝날 수는 있어요. 영향은 사실 오 퍼센트입니다. 다만 추가적으로 주가 조정이 좀 불가피한 이유, 그리고 투자자들이 계속 조금 우려가 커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폭스바겐이 끝이 아니라 앞으로도 완성차 업체들이 계속적으로 수직 계열화를 하는 거 아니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불확실성이 생겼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valuation이 discount 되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이, 있는 거고요. 사실은 점유율로 따져보면 영향이 실질적으로 당장 아주 크지는 않다라고 보-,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말씀 주셨듯이 이제 어떤 기회 요인을 창출할 수 있는지에 좀 더 주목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럼 이 과정에서 국내 배터리 업체들은 어떤 기회를 창출해 나갈 수 있을까요?
음, 사실 이 완성차 업체들도 있고요. 앞으로 이제 전기차만 전문적으로 만드는 스타트업 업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테슬라 같은. 그런데 어, 기존 완성차 업체들 중에서도 결국은 이 배터리 수직 계열화를 생각을 할 수 있는 업체들은요, 기본적으로 글로벌 점유율이 어느 정도는 좀 돼야 되고요. 흔히 말하는 메이저 업체급이 돼야 되고, 그리고 배터리를 수직 계열화하기 위해서 뭔가 배터리 셀 업체들과 손을 잡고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서 자금적인 체력 부분도 좀 뒷받침이 돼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사실은 지금 이미 어, 어느 정도 지, 진행이 된 업체가 대표적으로 지엠이 있고요. 지엠은 에너지 솔루션과 이제 손을 잡았고요. 이번에 폭스바겐이 내재화를 발표를 한 거거든요. 그 외에 어떤 업체들이 있을까라고 본다면 현 시점에서 봤을 때는 현기차 정도가 유일한 것 같아요.
현대기아차요.
네, 현, 현대기아차가 그래도 어느 정도 글로벌 점유율과 체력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이제 기사에서도 현대차가 수직 계열화를 좀 검토하고 있다라는 기사가 난, 나기도 했지만 앞으로 현기차가 과연 이 수직 계열화를 할 거냐, 그 부분에서는 사실 다른 글로벌 업체들보다는 국내 업체들이 훨씬 더 어, 이점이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외 업체들은 사실상 수직 계열화를 그렇게 하기가 쉽진 않아, 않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러면 그 외 업체들에게서는 결국은 중국 업체인 씨에이티엘 외에는 우리나라 업체들이 충분히 진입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앞으로 사실은 전기차의 이 성장성을 봤을 때 국내 업체들은 충분히 어, 기회 요인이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에 전기차 배터리만 봤을 때요, 전체 글로벌 시장 수요가 대략 한 사천오백 기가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사천오백 기가 정도는?
네, 지금 사실 글로벌 현재 시점보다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그림이고요. 그 중에서도 폭스바겐이 파워데이 때 언급했던 자기네들의 유럽 수요가 이백사십 기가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사실 글로벌 수요에 대비 굉장히 뭐 큰 포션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사실 중국 시장에 국내 업체들이 진입하기 어렵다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어, 충분히 우리나라 업체들이 수주를 가져올 수 있는 기회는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단기적으로 국내 업체들의 주가 조정은 불가피한 상황이긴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다시 주가가 우상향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쭉 이제 이슈를 조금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지금 이차 전지 업체들이 있는 또 다른 이슈가 있죠. 바로 소송 이슈인데요. 엘지에너지솔루션과 그다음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소송 문제가 있는데, 이 소송 해결 시나리오에 따라서 각사 주가는 어떤 영향을 각각 받게 될까요?
음, 일단은 저희가 지금 뭐 섣불리 판단하기 쉽진 않긴 한데요. 에너지 솔루션 주가에 미칠 영향은 뭐 그렇게 크진 않다라고 봅니다. 어, 그런데 이제 고민해야 될 거는 결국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거든요.
예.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결국은 이, 어, 사업 부분에서 계속 이제 이어갈 수 있느냐라는 부분과도 연결이 되는데, 시장에서 알려진 게 언론에 보도된 금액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게 원하는 보상금이 최소 삼조 원 이상이다, 이렇게 언론 보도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삼조 원 정도를 이노베이션이 에너지 솔루션에게 이제 줘야 된다라고 하면 사실 이게 쉽지 않은 문제긴 해요. 결국은 저희가 배터리에서 어, 적정 마진을 mid to high single 정도로 보거든요. 한 자릿수 중후반 수준으로 보는데요.
지금 이 영업이익률을 놓고 삼조 원 이상의 매출을 발생시키려면 적어도 사십조 이상 매출을 내야 되거든요.
사십 조 이상이요.
네. 그래서 그, 그 부분에서 또 하나 또 추가적으로 봐야 될 거는 아직은 적자라는 거예요.
네.
현재 적자에서 결국 mid to high single 영업이익률까지 끌어올리는 이 과정도 사, 사실상 시간이 좀 걸릴 거기 때문에요. 삼조 원 이상의 이 보상금을 줘야 된다라는 거는 사실상 오십조 이상의 누적 매출을 쌓아 올려서 여기서 난 영업이익을 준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사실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긴 합니다. 그래서 주가에 계속 여전히 불확실성으로 남아 있는 거고요. 더군다나 최근에 이 두 업체 간의 그 화해 무드가 좀 그렇게 썩 빨라 보이진 않은 것 같아서 조금 장기적으로 장기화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제가 다음에 또 여쭤보고 싶은 게 사실 뭐 이르면 올해 하반기 엘지에너지솔루션 상장 이슈도 있잖아요. 뭐 엘지화학이 전지사업 부문 분사 소식을 내면서 한때 주가가 조금 떨어지기도 했었는데 지금 엘지화학 전지사업 부문에 투자를 하고 싶다면 엘지에너지솔루션 상장 기다려서 투자를 하는 게 나을지 아니면 지금 엘지화학 주가, 주식을 그냥 사들이는 게 나을지 이게 조금 궁금하거든요.
음, 지금 올해 하반기에 이제 에너지 솔루션이 상장 예정인데요. 지금 시점에서는 아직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고민할 시점은 아직은 아니라고 보는데, 하반기로 넘어가면서는 분명히 이제 에너지 솔루션이냐 엘지화학이냐 이런 고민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만약에 엘지화학을 가지고 계신다면 뭐 지금 당장 뭐 조정을 하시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하반기 넘어가서 만약에 투자를 고려하신다면 그때는 에너지 솔루션 상장 이후에 좀 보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다른 업체들은 지금 사실 전지사업 부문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요.
네.
삼성 에스디아이랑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전지사업 부문을 분사할 가능성은 어느 정도로 보실까요?
음, 일단 업체들이 언급한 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혼-, 개인적으로 추측을 해본다면 삼성 에스디아이는 분사 가능성이 지금으로서는 높아 보이진 않고요. 어, 다만 개인적으로는 이노베이션은 분사 가능성이 좀 있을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사실은 아이티씨 소송 결과와 연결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삼조 원 이상의 배-, 보상금을 이제 지불을 하려면 엄청난 큰 매출을 발생시켜서 결-, 이렇게 어렵게 번 영업이익을 온전히 다 에너지 솔루션에게 줘버리는 이런 상황인데요.
네.
아마 이렇게 해결할 것 같지는 않아요. 거기에다가 이노베이션이 지금 큰 규모의, 어, 자금 조달을 하기 녹록치 않은 상황이라고 본다면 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어쩌면 이노베이션의 배터리 사업부의 분사 이후에 이거를 상장시켜서 거기에서 나오는 어느 정도의 지분을 좀 에너지 솔루션에게 넘겨주는, 뭐 지분을 넘긴다기보다는 일부 이제 물량들을 좀 매도한 이후에 거기에서 이제 들어온 차, 차익을 어느 정도 에너지 솔루션에게 보상을 해주는 이런 그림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다만 이것도 당장은 지금 현실적으로 쉽지 않아 보이긴 하는 게, 결국은 에너지 솔루션을 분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에너지 솔루션의 이 배터리 사업 부문에 어, 단독적으로 체력이 되기 때문에 분사를 시킨 건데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여전히 capa 규모도 작고 매출 규모도 작고 실적이 지금 뒷받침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기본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체력이 생긴 이후에 이제 분사 가능성이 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당장은 아니지만 어, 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가능성은 좀 있어 보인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네, 근데 삼성 에스디아이는 특별히 분사할 가능성이 그렇게 크지 않다고 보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어, 굳이 분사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지금도 뭐 계속적으로 잘 하고 있지만 이거를 분사시켜서 하기, 하기 전에도 이미 자체적으로 capa 투자할 여력도 충분히 있는 상황이라서 추가적으로 큰 규모의 자금 조달이 필요하다거나 아니면 삼성그룹 내에서 뭐 지, 지배구조가 이것 때문에 바뀐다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큰 가능성은 아직은 높게 보진 않습니다.